루트라는 새로운 숫자 배웠어요. 맞죠? 그 루트, 루트를 뭐 수직선 위에서 표현하는 것도 배웠고 루트가 무엇인지 루트에 대한 개념들을 막 앞에서 배웠단 말이에요. 그쵸? 오늘 배울 건 이제 루트, 새로운 숫자를 배웠으니까 삼십이 페이지예요. 개념 완성. 새로운 숫자를 배웠으니까 그 새로운 숫자에 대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해야겠죠? 근데 덧셈, 뺄셈보다 곱셈, 나눗셈이 쉬워요. 이 제곱근 안에서는. 해서 오늘 곱셈, 나눗셈까지만 배우고 덧셈, 뺄셈은 다, 아, 다음 시간에 배웁시다. 뭐였냐면 보세요. 음, 얘들아, 여기서 내가 미지수 x에 대한 x에 대한 너, 너네한테 질문을 하나 할게. 내가 x 더하기 이엑스를 하고 싶어. 계산하면 뭐야? 삼 엑스지. 이거 어떻게 계산한 거야? x 앞에 계수 일, x 앞에 계수 이 둘이 더해서 삼 끌고 오고 x 공통 미지수니까 뒤에 데리고 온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x 곱하기 이엑스는요? 이엑스의 제곱되는 거죠. 이 사칙연산 그대로 끌고 오시는 거예요. 보세요. 선생님이 루트 a와 루트 b를 곱해 루트 안에 있는 숫자끼리 곱해서 루트 씌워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게 곱셈이 끝이야. 루트의 곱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봅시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얼마였겠어요? 루트 육 되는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럼 얘들아, 지금 얘 앞에 이 어떻게 온 거였어? x 계산할 때? x의 계수 일과 x의 계수 이 곱해서 이 데리고 온 거잖아요. 맞아요? 루트도 마찬가지야. 앞에 있는 건 앞에 있는 것끼리, 뒤에 있는 건 뒤에 있는 것끼리 계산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루트 앞에 뭐예요? 이 하나 와 있고 삼 하나 와 있죠. 걔네 따로 계산해서 육, 루트 육 해서 답내시면 되는 거야. 한 개도 안 어렵죠? 안 어렵죠? 봐봐요. 지금 선생님이 예제 일 번 볼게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하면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계산해서 뭐 된다? 루트 육 된다. 루트 삼 나누기 루트 오. 니네 나누기 계산 어떻게 하는데 뭘로 바꿔서 해? 분수로 바꿔서 해. 그럼 얘는 삼 나누기 오니까 뭐라고 써야겠어? 오분의 삼 하고 답내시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곱셈과 나눗셈의 끝이야. 한 개도 안 어렵죠? 한 개도 안 어렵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이제는 루트를 막 씌우지 않을 거야. 막 씌우지 않을 거야. 루트 안에 있는 숫자를 밖으로 빼는 것도 연습을 하셔야 되거든요. 봐봐! 내가 어떤 숫자를 계산했는데 루트 a 제곱 b가 나왔어. 선생님이 앞에서 루트랑 제곱이 만나면 없어질 수 있다고 했어요. 맞아요? 그럼 보세요. 제곱이랑 루트가 없어지면서 얘 밖으로 탈출하는 거야. 그럼 루트 안에 누구만 남아있어? b만 남아있는 꼬락서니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A 곱하기 루트 B꼴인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 루트 팔 같은 거 한번 해보자. 루트 팔은 뭐 곱하기 뭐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사.
그치? 이의 제곱인 사 곱하기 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제곱이랑 루트랑 사라지고 이 이는 밖으로 탈출한다고요. 그럼 루트 안에 누구만 남아있어요? 이만 남아있는 거야. 아, 얘 계산하면 이 루트 이가 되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됐어? 하나 더 해봅시다. 어... 루트 삼십이 같은 거 몇 제곱 곱하기 뭐예요? 제곱으로 나타내야 돼. 무조건 앞에 숫자를. 몇 제곱으로 해야 돼?
이의 오 제곱.
그치? 근데 위에 지수가 짝수여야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이의 사 제곱.
이의 네 제곱. 다시 말하면 누구의 제곱? 사의 제곱인 거야. 십육 곱하기 뭐 해야 돼? 이 해야 돼. 그치? 맞아? 그럼 제곱이랑 루트가 사라지면서 사는 밖으로 탈출해. 루트 안에 누구만 남아? 이만 남는 거야. 그럼 얘 계산하면 뭐가 된다? 사 루트 이가 된다. 라는 거. 됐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루트 팔 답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 루트 이라고 쓰셔야 돼요. 루트 삼십이 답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밖으로 다 꺼낼 걸 꺼내서 사 루트 이라고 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안 가는 거. 없죠? 그럼 우리 아까 앞에서 계산했던 루트 육 밖으로 꺼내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죠? 이 육을 소인수분해하면 뭐가 나오는데요? 이 곱하기 삼이 나오는 거란 말이야. 이 중에 지수가 짝수인 게 있어요? 없죠? 밖으로 꺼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루트 육은 그냥 루트 육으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럼 밖으로 꺼냈으니까 안으로 집어넣을 때는 뭐해서 들어가면 돼? 제곱해서 들어가는 거야. 제곱되어 있는 거 밖으로 꺼냈으니까. 뭔 말인지 이해? 하나 해봅시다. 삼 루트 이 루트 안으로 수를 다 집어넣고 싶어. 아! 그럼 삼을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뭐 해야 돼? 제곱해야 돼. 그럼 루트 뭐가 됐겠어요? 구 곱하기 이니까 루트 열여덟 되는 거죠. 됐어요? 보세요. 예제 이 번이에요. 다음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 팔 뭐의 제곱이야? 이의 제곱 곱하기 이야. 얘 없어지고 이 탈출! 이 루트 이. 집어넣어야겠죠? 이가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제곱으로 들어갔습니다. 사 곱하기 삼, 십이. 됐나요? 어려운 거 없지요? 지금 삼십삼 페이지. 확인, 아, 아니다. 지금 확인 일 번, 확인 이 번 한번 풀어보세요. 확인 일 번, 확인 이 번. 확인 일 번, 확인 이 번 풀어볼게요. 확인 일 번, 확인 이 번 삼십이 페이지 풀어볼게요.
다 풀었나요? 성준이 다 풀었어요? 레나 풀었어요? 슬아도? 됐어, 넘어갈까요? 삼십사 페이지. 얘들아, 선생님이 곱셈과 나눗셈 너네한테 다 가르쳐줬어. 곱셈과 나눗셈 어려워요? 괜찮죠? 어려워요? 아, 아, 괜찮잖아요. 아, 루트 밖에 있는 건 루트 밖에 있는 것끼리 곱하고 나누고, 안에 있는 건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하고 나누고 하면 그게 곱셈과 나눗셈인 거야, 루트에. 무슨 말인지 이해해? 선생님이 왜 이렇게 쉬움에도 불구하고 한 템포 끊어가냐면 수업을. 오늘 배울 유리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리화라는 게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얘, 이 뭐 하는 거냐면, 얘들아, 니네 답 쓸 때 구, 어, 팔분의 사라고 써? 답, 내가 답을 계산했더니 팔분의 사가 나왔어. 그럼 답 적을 때 뭐라고 적어야 돼? 이분의 일이라고 적어야 돼. 뭐 하는 거야? 약분해서 기약분수로 만드는 연습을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쵸? 맞아요? 똑같아. 유리화는 어떨 때 하는 거냐면 분모에 루트가 존재하면 안 돼. 분모에 루트가 와서는 안 돼. 절대 안 돼. 근데 분모에 루트가 와버렸네? 루트를 없애는 작업을 유리화라고 하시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일 번. 루트 a분의 일. 어, 이거 유리화 해야 돼. 어, 분모에 루트가 와버렸어. 아, 이런 숫자는 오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건 답이 아닌데 뭐 해야 되지? 내가 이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애고 싶어. 얘들아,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고 있죠. 루트는 누구랑 만나면 없어진다고? 제곱과 만나면 없어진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면 루트 a가 제곱이 됐으면 좋겠어. 루트 a가 몇 개 더 필요해? 하나 더 필요한 거죠. 근데 내가 어떻게 한국 사람이 정없게 분모에만 루트 a를 곱하나? 분자에도 동일하게 루트 a를 곱하시는 거예요. 됐어? 그럼 슬아야, 분모는 뭐가 돼?
루트 A의 제곱.
루트 a의 제곱 분의 분자는 뭐가 돼요? 루트 a가 됐겠지? 맞아? 근데 제곱이랑 루트는 사라진다며. 그럼 분모에 누구만 남아?
A.
a분의 루트 a가 되시는 거예요. 됐어요? 하나 해봅시다. 예제 일 번이에요. 됐어요? 얘들아, 분모에 뭐가 와 있어? 루트 이가 와 있네. 아, 이거 오면 안 된다 그랬는데 위아래 뭐 곱해요? 루트 이와 루트 이를 곱한 거죠. 됐어요? 그랬더니 분자가 루트 이가 그대로 오고 분모는 계산하면 뭐가 됐겠어? 이가 됐겠죠. 왜요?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제곱과 루트가 사라지면서 이만 남았을 겁니다. 맞죠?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봐봐. 뭐 b 루트 a분의 c래. 그치? 똑같아. 루트 a라는 근호가, 루트가 분모에 있단 말이야. 그럼 성준아, 선생님 위아래 뭐 곱하면 좋을까요?
루, 루트 A.
루트. 맞아요. 위에랑 똑같은 거야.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애고 싶으니까 선생님이 분모에도 루트 A, 분자에도 루트 A 곱하는 거야. 됐어? 그럼 예솔아, 분모는 뭐가 됐을 것 같아?
이에
B 곱하기 A가 되고 분자가 C 루트 A가 됐겠죠? 왜? 곱셈의 기호는 생략할 수 있으니까요. 됐어? 이런 걸 유리화라고 하시는 거예요. 됐어? 하나 더 해봅시다. 그럼 얘는 예솔 선생님 위아래 뭐 곱할까?
루트 삼.
그치! 루트 삼 곱하시면 되겠죠? 루트 삼, 루트 삼 분자 분모에 자, 나란히 곱할게요. 그러면 레나야, 분모는 뭐가 됐을까? 분모 뭐가 됐겠어요?
오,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하면 얼만데?
루트 구.
루트 구는 뭐예요?
루트 구가 삼
그쵸, 삼 됐겠죠? 삼분의 이 루트 삼 계산하시면 끝나겠죠? 됐나요? 됐나요? 얘들아, 그럼 하나 더 할게요, 선생님. 그럼 이렇게 생겼어. 유리화 하고 싶어. 위아래 뭐 곱해야 돼? 얘도 지금 분모에 뭐가 있어? 루트 A가 있으니까 이 새끼 없애줘야 돼. 위아래에다 루트 A를 곱하는 거죠. 그럼 분모는 뭐가 돼요? A분의가 되면서 분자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A, B가 되는 거야. 됐어? 근데 얘들아, 여기서 예를 들어서 루트 이분의 루트 육이라는 게 있어. 유리화 해야 돼. 왜? 분모에 루트가 왔으니까. 맞지? 슬아야, 선생님 위아래 뭐 곱할까요? 루트 이를 곱해야겠죠? 그럼 성준아, 분모가 뭐가 돼요?
이요.
맞아, 이가 되는 거야. 분자는 예솔이 뭐가 돼? 루트 <laughs> 십이가 된단 말이죠? 됐어? 근데 얘들아, 봐봐. 십이 소인분, 소인수분해 하면 뭔데?
루트 곱하기 루트 삼.
얘 이의 제곱인 사 곱하기 삼이야. 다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거 다 꺼내야 돼. 그치? 꺼내면 얼마예요? 이 루트 삼. 어! 뭐가 돼? 약분되네. 그럼 이 계산하니까 결국엔 뭐다? 루트 삼이다 되는 거야. 맞지? 근데 꿀팁! 그냥 이 자체에서도 약분이 됩니다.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약분이 돼요. 왜? 이걸 루트 육 나누기 이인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유리화 하지 않더라도 약분이 되면 약분을 먼저 하는 게 특이에요. 됐어? 그럼 봐봐. 혼합 계산인 거야. 이제 막 그냥 막, 막 혼합 계산. 얘들아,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중에, 아니, 덧셈, 뺄셈 있고 곱셈, 나눗셈 있어. 뭐 먼저 해야 돼? 당연히 곱셈, 나눗셈이 먼저야. 걔네가 우선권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럼 보세요. 얘 앞에서부터 계산합시다. 루트 십칠 밖으로 꺼내져요? 안 꺼내져요? 안 꺼내지죠? 그럼 얘네들 계산하면 뭐예요? 루트 삼 곱하기 십사 되는 거 보여? 나누기 루트 칠이래. 그럼 분수로 바꾸면 루트 쫙 씌우고 칠분의 삼 곱하기 십사 되는 거네요. 뭐가 돼요?
뭐 할 수 있어요? 계산. 약분할 수 있죠. 일과 십사 약분하면 계산하면 얼마 된다? 루트 육 된다. 한 개도 안 어렵다. 그치? 그 다음에 나누기부터 합시다. 루트 육 나누기 루트 삼. 성준아, 계산하면 뭐였을 것 같아요?
루트 이.
너무 잘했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레나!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이거 루트 십.
루트 십 해서 혼합 계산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어? 얘들아, 괄호가 있으면 당연히 괄호가 먼저야. 그치? 대괄호가 있으면 대괄호가 먼저고, 그거 우리 순서는 어렸을 때 사칙 계산하면서 배운 거예요. 그쵸? 지금 삼십사 페이지 확인 일, 확인 이 한번 풀어볼게요. 삼십사 페이지에 확인 일, 확인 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 했어? 어때? 오늘, 오늘 어려워? 괜찮지? 첫, 첫, 첫 단원이 제일 어려웠지? <laughs> 그 숫자를 이해하는 게 힘들어. 뒤에는, 뒤에는 괜찮을 거야. 다 풀었나요? 다 풀었나요? 넘어갈까요? 아직 좀 이른감? 감기가 걸려가지고 두 분 다 감기약을 드셨더니 두 분 다 정신을 못 차리고 막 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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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롱. 이럴 거면 가지 마, 수련회. 이렇게 갔다 와서도 어? 이렇게 하, 이렇게 할 거면 가지 말어 그냥. 넘어갈까요? 그 다음에 얘들아, 이제 부등호가 또 나왔어요. 봐봐. 이제부터는 니네가 부등호 계산을 할 때 맨 처음으로 해야 되는 거 이 항. 두 번째, 루트 안에 수를 대소 비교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무조건 스텝 일, 이로 들어가셔야 돼요. 이 항, 루트 안에 수, 대소 비교. 이렇게. 자, 이 항 하려고 봤어. 이 항 하려고 봤어. 이 항 합시다. 그럼 이 항 하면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작냐? 라고 물은 거죠. 맞아요? 근데 오 루트 이, 루트 안으로 수를 다 집어넣어야 돼요. 루트 안에 수를 대소 비교하기로 했잖아요. 그치? 그럼 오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야 돼. 뭐에서 들어가?
제곱.
그치. 제곱해서 이십오로 들어가야 돼요. 그럼 계산하면 뭐예요? 루트 오십 마이너스 얘는 뭐였을까?
맞아요. 루트 사십구. 얘들아, 오십이 커, 사십구가 커. 오십이 더 크지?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어. 그럼 음수가 나와, 양수가 나와? 양수. 어? 얘 영보다 안 작은데요? 어? 그럼 얘는 틀린, 틀린 대소비교네. 그쵸? 이 번 볼게요. 얘들아, 필기하지 마! 니네가 다시 풀어볼 거니까. 야, 듣기만 해. 그 다음에 얘 똑같이 이항할게요. 마이너스 루트 십사 플러스 이 루트 삼 되죠? 어, 얘는 루트 안에 수가 다 들어가 있네. 뭐? 이 루트 삼만 안으로 집어넣으시면 되겠다. 집어넣으면 뭐 나왔겠어? 이가 제곱해서 들어가니까 사 곱하기 삼이 되면서, 그치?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사 더하기 루트 십이가 되는 거죠? 십사가 커요? 십이가 커요? 십사가 크죠? 작은 거에서, 맞죠? 큰 거를 더해. 그치? 그러면 음수야, 양수야?
공수.
음수. 그럼 부등호 방향이 영보다 작다. 어, 얘 부등호 방향 반대인데요? 이 번도 답이 아닌 거죠. 삼 번 볼게요. 그쵸? 얘는 넘길게. 그럼 루트 영 점 육 빼기 영 점 육이 음수냐? 라고 물은 거죠. 맞아요? 얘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뭐예요? 루트 영 점 삼육이 되겠죠? 왜? 십육, 십분의 육이잖아요. 영 점 육이라는 게. 그럼 제곱으로 들어갈 때는, 아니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때는 제곱해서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백분의 삼십육으로 들어갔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해요? 그럼 영 점 육이 커, 영 점 삼육이 커? 영 점 육이 더 큰 거야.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으니까 음수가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양수 나와야 돼요. 얘도 아님. 사 번 이 루트 이 넘길게요. 루트 팔 빼기 이 루트 이가 음수냐고 물었어. 이 안으로 집어넣읍시다. 그럼 이 루트 이 뭐가 돼요? 루트 팔이 돼. 어? 얘 뭐야? 영보다 작다가 아니라 그냥 영이었어야 되는 거지. 얘 유리화 하면 뭐 나와 얘들아? 위아래 뭐 곱해야 돼요?
루트 삼.
그치, 위아래에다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을 해야 돼. 계산하면 삼분의 루트 삼 나왔겠지? 맞아요? 그 다음 빼기 삼분의 이가 음수예요? 라고 물은 거야. 뭔 말인지 이해해? 그럼 얘 당연히 루트 안으로 들어가야겠죠? 들어가면서 뭐 됐겠어요? 제곱되니까 원래 삼분의 일인 걸 루트 안으로 집어넣었어. 그럼 뭘로 들어가야 돼? 구분의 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럼 루트 구분의 삼 마이너스 얘도 루트 씌우면 구분의 사. 구분의 삼이 커, 구분의 사가 커. 구분의 사가 더 크죠. 작은 거에서 큰 걸 뺐으니까 음수가 나왔겠네. 그래서 답 오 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어려운 거 없죠? 어이? 어, 어려운 거 없죠? 어, 어, 어디까지 하지? 어, 선생님 이 번까지 풀고 니네 앞에 풀어보라고 해야겠다. 이 번 하나 더 해볼게. 유형 이 번이에요. 지금 이거 삼십육 페이지 유형 이 번. 지금 문제에서 얘 이항해달라고 하네? 아, 유리화 해달라고 하네. 유리화. 됐어요? 성준아, 선생님 이거 유리화 하고 싶어. 위아래 뭐 곱할까?
루트
맞아요. 너무 잘했어. 위아래 루트 오를 곱하는 거야. 그럼 레나야, 분모가 뭐가 돼?
분모, 분모가 이십오,
어, 이십오는 뭔데요? 루트 이십오는?
루트 이십오, 오.
그쵸? 오분의 삼 루트 얼마 되는 거야, 얘들아? 십 되는 거죠. 얘가 A 루트 십이래. 그럼 예솔아, A가 뭐였다는 소리야?
그, 삼,
아니죠. 분모까지 끌고 와야죠. 오분의 삼이었다는 얘기인 거죠. 얘가 오분의 삼 곱하기 뭐예요? 루트 십인 거니까요. 그쵸? 그 다음에 얘 루트 오십. 와, 미쳤네. 루트 오십 위아래 곱할 거야? 아니야. 뭐가 먼저야? 밖으로 꺼내는 게 먼저야. 루트 오십 밖으로 꺼냅시다. 루트 오십 뭐예요? 누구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이. 밖으로 꺼내면 오 루트 이 됐겠죠? 그럼 문제에서 말하는 얘는 오 루트 이분의 사네요? 그치? 그럼 슬아야 선생님 유리화하고 싶어. 위아래 뭐 곱할까요? 그렇지. 루트 이를 곱해야 돼요. 그럼 레나야, 분모가 뭐가 돼?
분모가 이십,
뭐가 돼요?
분모가 아니, 루트 사,
루, 오 곱하기 루트 사, 루트 사는 뭔데?
음, 십,
그쵸? 십분의 위에가 사 루트 이 되는 거지. 우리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통분해야, 아니 통분이래. 약분해야겠죠? 그럼 오분의 이 루트 이 되는 거 보여요? 근데 얘가 b 루트 이래. 그치? 그러면 b는 뭐였다는 소리예요? 오분의 이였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a 더하기 b 값을 구해달라니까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이 해서 답이 뭐다? 일이다 해서 답 내시면 끝나겠죠? 됐어요? 지금 삼십삼 페이지 한번 풀어볼게요. 삼십삼 페이지. 삼십삼. 삼십삼 한번 풀어볼게요. 삼십삼 페이지. 앞쪽에 삼십삼 페이지 한번 풀어볼게요. 성준이 괜찮아요? 이해돼요?
네.
어, 다행이네. 삼십삼 페이지 한번 풀어볼게요.
그 다음에 선생님 이제 요거 유형 삼, 사 풀고 오늘 개념, 이거 삼 다시 일 개념 설명 마칠게요. 삼십칠 페이지 유형 삼 번입니다. 삼십칠 페이지 유형 삼 번이에요. 루트 십이분의 루트 이십팔 곱하기 루트 십오 나누기 삼 루트 칠. 얘들아, 곱셈과 나눗셈과 유리화, 뭐 약분 등등이 짬뽕되어 있는 문제예요. 맞아요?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 무조건 약분입니다. 루트 자체에서 아니면 루트 앞에 있는 수가 약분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약분을 다 했어. 그러고도 분모에 루트가 남아있으면 유리화 하시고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니네가 잘하는 사칙 계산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혼합 풀이 방법이거든요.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보세요. 루트 십이분의 루트 이십팔 약분이 돼요? 안 돼요? 약분이 되죠? 뭘로 돼? 십이와 이십팔이니까 뭘로 할 수 있어요?
삼분의 칠.
그쵸? 여기 삼분의 칠? 왜 삼분의 칠이죠? 아, 사, 아, 그쵸. 아, 사로 약분해서, 그쵸. 사, 삼십이, 사, 칠에 이십팔. 약분할 수 있어요. 그게 다시 말하면 루트 삼분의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십오 밖으로 꺼내져요? 안 꺼내져요? 안 꺼내지죠? 루트 십오 곱하기로 바꿀게요. 곱하기로 바꾸면 뭐야? 루트 칠분의 삼으로 선생님이 계산할 수 있게 식을 다시 바꿨어. 맞지? 첫 번째, 약분되는지 봐야 돼. 루트 칠과 루트 칠 약분이 돼요? 안 돼요? 약분이 되죠. 약분. 그럼 일, 일. 루트 삼과 루트 십오 약분이 돼요? 안 돼요? 약분이 되죠. 하나는 분자에 있고 하나는 분모에 있으니까 약분. 그럼 여기 일, 루트 오 되는 거 보여요? 오, 그러면 분모가 다 사라졌어. 그러면 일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삼 계산하면 얼마야? 삼 루트 오 답이 오 번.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죠. 이 혼합 계산은 약분이 먼저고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게 먼저예요. 그 다음에 유형 사 번 볼게요. 유형 사 번 봤더니 도형의 활용이야. 얘들아 이것도 안 어려워. 니네가 그 안에 활용이 아니거든? 봐봐. 여기 삼각형이랑 사각형이랑 넓이가 같대. 그럼 나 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네. 어떻게 구하는데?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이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란 말이에요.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게 있는지 봐야 돼. 루트 육 밖으로 꺼낼 수 있는 숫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루트 이십사는요? 있죠. 얘 뭔데? 사 곱하기 육이란 말이야. 아, 그럼 이 밖으로 꺼내지겠다. 그럼 제곱이랑 루트가 사라지면서 이가 밖으로 탈출! 그럼 계산하면 루트 육 곱하기 이 루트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네요. 그 다음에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이 약분하면 결국 계산되는 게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이니까 넓이가 얼마였다는 소리야? 육이었다는 얘기인 거죠. 아, 삼각형의 넓이가 육이구나. 근데 직삼각형의 넓이도 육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육은 x 곱하기 루트 십오이다. x를 구하고 싶네. 양변에 뭐 나눌까요?
에이? 양변 뭐 나눌까요?
삼.
예.
루트 십오.
그쵸. 루트 십오를 양변에 나눠야 우변이 x는이 됐겠죠. 루트 십오분의 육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루트 십오 밖으로 꺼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해야 되는 게 뭐야? 유리화 해야겠죠. 루트 십오, 루트 십오 위아래 곱해. 그럼 슬아야 분모가 뭐가 돼요? 십오분의 육 루트 십오. 그 다음에 예솔아 뭐 해야 돼? 약분해야겠죠. 약분하면 얼마예요? 오분의 이 루트 십오가 답이 됐겠죠. 이게 x의 값. 됐어요? 안 어렵죠? 지금 삼십이부터 삼십칠까지, 페이지 삼십이부터 삼십칠까지 풀어서 내주세요.